공부할 때 보기 좋은 5분 프리뷰, 오분PL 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인터풋볼의 윤효용 기자입니다. 네, 이번 주 슈퍼리그와 관련해서 굉장히 큰 사건이 있었는데요. 레알 마드리드 플로렌티노 페레즈 회장 주도하에 유럽 12개의 빅클럽이 뭉쳐서 슈퍼리그를 출범했습니다. 근데 발표와 동시에 강한 반대에 부딪혀서 리그를 시작도 못하고 끝나게 됐는데요. 특히 팬들의 반발이 좀 심했습니다. 프리미어리그 클럽 6팀이 먼저 탈퇴를 선언했고 이탈리아, 스페인 팀도 나머지 탈퇴를 선언하면서 해프닝으로 남게 됐습니다. 이를 주도한 페레즈 회장은 코로나19로 의해 유럽 축구가 현재 위기에 처해 있고 또 새로운 고객층을 끌어들이지 못한다며 슈퍼리그를 고안했다고 하는데요. 아직까지 포기 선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특별하게 리그컵 결승 프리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경기는 4월 26일에 펼쳐지는 경기죠. 토트넘과 맨시티의 리그컵 결승전입니다. 네, 이번 리그컵 결승전 경기는 두 팀 모두 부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중요한 선수들이 빠집니다. 맨시티는 케빈 더브라이너가 부상을 당했고 토트넘 역시 해리케인이 부상을 당했습니다. 두 선수 모두 이번 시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팬들 입장에서도 크게 아쉬울 것 같은데요. 케인 같은 경우 리그 21골 13도움, 그리고 공식전 31골 16도움을 기록을 했습니다. 더브라이너도 리그 5골 11도움, 공식전 8골 16도움 중인데요. 스탯이나 선수단 퀄리티로 봤을 때는 케인의 공백이 더브라이너의 공백보다는 조금 더 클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그래도 맨시티도 공격에 좀 시발점 역할을 해주고 있던 더브라이너가 이번 경기에 나오지 못하는 것은 타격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토트넘의 무리뉴 감독이 마침내 경질됐습니다. 슈퍼리그가 발표되고 난 뒤 곧바로 경질 소식이 전해지면서 상당히 충격적이기도 했습니다. 최근 토트넘이 3경기 연속 승리도 없었고 또 리그 7위까지 떨어지면서 4위 챔피언스리그 티켓과 좀 멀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. 남은 시즌 토트넘은 U19팀, 그러니까 유소년 팀을 이끌던 라이언 메이슨 감독이 대행으로서 이 토트넘을 이끌게 됐습니다. 현재 29세, 30대 이하, 즉 20대 프리미어리그 감독을 맡은 첫 감독이라고 합니다. 선수로서나 감독으로서나 좀 주목받을 만한 경력은 아직은 없습니다. 딱 구체화된 그런 축구 철학이나 어떤 전술 같은 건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사우스햄프턴전을 봤을 때 무리뉴 감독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인 축구를 할 거라는 예상이 있고요. 또 손흥민 선수가 메이슨 감독 체제에서는 원톱으로, 또 케인이 없기 때문에 원톱으로 당분간 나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아마 이번 맨시티전에서도 모우라와 손흥민을 이렇게 원톱 자원으로 좀 번갈아가면서 쓸 것으로 예상됩니다. 두 팀은 만날 때마다 좀 은근 치열한 경기를 굉장히 펼쳤잖아요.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2018-19 시즌 챔피언스리그 8강전일 것 같습니다. 합산스코어 4대4, 원정 다득점 원칙에 따라서 토트넘이 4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. 당시도 지금과 상황이 굉장히 비슷했습니다. 해리케인 선수가 그 당시도 발목 부상으로 맨시티전에서 1, 2차전 모두 출전을 하지 못했고 그 대신 손흥민 선수가 공격을 이끌었습니다. 1차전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결승골로 토트넘이 승리했고 2차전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멀티골을 넣으면서 맨시티 침몰에 앞장섰습니다. 맨시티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손흥민 선수가 가장 상대하기 좀 까다로운 선수일 것 같아요. 또 최근 맞대결에서는 오히려 토트넘의 1승 1무 2패로 좀 밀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가 어떻게 될지 상당히 주목이 됩니다. 그래도 맨시티가 최근 프리미어리그 팀 중에서는 리그컵에서 가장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. 10년 동안 5번을 우승을 했습니다. 또 2018-19, 2019-20 이렇게 두 시즌 연속 우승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맨시티의 우승 확률이 조금 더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. 네, 이번 결승전 핵심 선수들이 한 명씩 빠졌는데요. 과연 어떤 선수에게 우리가 주목을 좀 해야 될까요? 저는 손흥민 선수랑 맨시티의 필 포든 선수를 좀 꼽고 싶습니다. 두 선수 모두 최근 컨디션이 좋습니다. 손흥민은 최근 맨유전 사우스햄프턴전에서 한 골씩 넣으면서 좀 득점 감각이 좀 살아난 모습이고 또 리그 15골을 넣었잖아요. 자신의 단일 시즌 프리미어리그 최다 골 기록을 좀 갱신을 했는데 이런 흐름이 맨시티전까지 좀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맨시티 포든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챔피언스리그 8강전에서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모두 결승골을 넣으면서 팀을 4강으로 이끌었습니다. 또 이번 아스톤빌라전에서도 동점골을 넣으면서 컨디션이 확 올라와 있다는 걸 좀 증명을 했는데요. 최근 맨시티 선수 중에서 경기력으로 보나 좀 결과물로 보나 가장 좀 위협적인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뭐 드리블이면 드리블, 또 슈팅이면 슈팅, 어린 나이에도 벌써 이미 프리미어리그 최상급 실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아마 토트넘 수비진이 가장 경계해야 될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승부 예측 시간입니다. 지난 FA컵 준결승전에서 제가 맨시티의 승리를 예상을 했는데요. 맨시티가 첼시에게 <laughs> 1대0으로 지면서 탈락을 했죠. 네, 저도 보기 좋게 틀렸습니다. 요번 경기는 사실 뭐 토트넘 상황으로 보나 맨시티 전력으로 보나 맨시티의 우승을 예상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<laughs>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. 뭐 축구공은 등구니까 사실 저도 손흥민 선수의 첫 트로피를 바라기도 하고, 네, 그럼에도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맨시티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손흥민 선수의 득점은 좀 예상을 하지만 맨시티가 두 골을 넣어서 한 2대1 정도로 이길 것으로 생각합니다.
Oh, and I'm working on.
오늘 5분 PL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